앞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싶다면 알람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미래에서 온 투자자 여러분, 보라에
보라에.
오늘 또 이제 우리 멤버십 먼저 일주일 공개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전체 공개를 할게요.
어?
오늘은 그 미국 주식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초벌 첫 번째 단계를 좀 밟았어요.
음. 음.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어요. 왜냐면 시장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크기도 하고 음. 또 우리가 이제 올해 배운 게 있잖아요, 여러분.
맞아.
그 배운 걸 적용을 했어요. 우리가 그 피이알과 피에스알 부분에서 조금 많이 헷갈렸잖아. 누가 우리 생각대로 어, 올해 전체 백 퍼센트 오르게 했지만 우리 생각대로 되진 않았잖아.
맞아. <clears throat> 원래 누가 우리는 매출액 비율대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 음. 매출액 비율대로 올라갔을 때 누가 어, 올해, 올해 그래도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단 말이에요.
최소
그러면은 최소 매출액의 다섯 배 이상, 뭐 많게는 그러니까 기본 열 배, 그 다음에 뭐 많게는 이십 배까지 생각했었는데, 어, 피에스알 매출액 비율로.
어, 피에스알이요. 매출액 비율로.
근데 도달하지 못했지. 그래서 이유가 뭘까라고 했을 때 퍼 이익 비율의 삼십오 배 정도에 오는 걸 보면서, 아, 미국 주식이 피에스알 주식이어도 끝까지 죽을 때까지 피에스알로 가는 게 아니고 이익이 어느 정도 합당한 수준에 들어오면은 퍼로 바뀌는 게 아닐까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관찰해 보니까 어, 퍼로 가는 주식들이 분명히 발견이 됐어서 그런 부분을 이제 적용을 해서 피에스알이라고 옛날에는 이거 무조건 피에스알 열 배예요, 피에스알 이십 배예요 뭐 이렇게 하지 않고 피에스알 열 배고 이십 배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익이 퍼 한 오십 내외?
어. 음.
뭐 아니면 칠십, 많게는 뭐 성장 높은 기업은 넷플릭스 기업 같은 경우 칠십도 있었으니까 그 정도로 들어오면은 어, 얘는 다 내년에 피에스알로 갈지 퍼로 갈지, 그럼 퍼로 간다면은 이익률이, 아, 상승률이 얼마나 될지 모른다라는 부분을 적용했죠.
그러니까 핵심적인 건 주식이 그냥 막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음.
순이익 피이알이랑 피에스알이라는 비율로 성장 부분만큼 올라간단 말이죠.
음.
근데 요 부분이 우리가 작년에 누를 접근을 했을 때 적자 기업이었잖아, 사실.
누 적자였지.
그래서 우리가 적자 기업을 노렸을 때 피에스알 최소 십이면 여기서 사실 기본적으로 두 배 이상 더 올라가야 되거든요.
음.
근데 지금 현실은 그렇지 않죠. 왜냐면 지금 거의 다 갔어요, 올해.
음.
근데 그러면 우리가 어? 피이알 삼십오짜리구나라고 아직은 끝까지는 안 했었지만 대충 이제 눈치를 챌 수 있단 말이죠.
음.
이렇게 봤을 때, 아, 이익이 나기 시작하면 또 급증하기 시작하면 순이익 피이알 비율로 미국도 올라가는구나.
음.
이거 우리가 처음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과 똑같다는 거지. 음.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하던 대로 하면 된다. 먹던 밥 맛있게 먹으면 된다. 이런 느낌이죠.
어.
자, 그래서 우리가 종목을 일단은 초벌이라서 좀 애매한 거를 다 쳐냈어요.
음.
한, 한 진짜 한 후보가 한 이삼십 개 있었는데 쳐내고 한 여섯, 일곱 개 정도를 좀 추려봤거든요.
음. 맞아요.
이익 성장이 매출이나 이익 성장이 빠르고 대신에 적정 주가는 연말 아직 조금 더 남았죠.
음.
이, 삼 주.
음.
왜냐면 이, 삼 주 만에 진짜 이십, 삼십 퍼센트 왔다 갔다 거릴 수 있으니까.
맞아. 뭐 하루만 해도 뭐 백 퍼센트고 하루만 해도 뭐 반토막 나는 게 미국 주식이기도 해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을 감안을 해서 아직 적정 주가나 그 기대 수익은 뭐 다음 정도의 영상에 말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일단 종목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관찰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자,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어, 하나씩 해볼게요. 첫 번째로 일단 해야 될 게 뭐 올해부터 늘 이어왔던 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누.
누가 올해 이익이 급증했죠. 음. 그래서 이십이 년도까지만 해도 피에스알로 갔다가 올해 이익이 급증하면서 퍼 삼십오 배로 들어왔습니다.
어.
그럼 이제 내년에도 퍼 삼십오 배로 간다는 건데, 누에 그러면은 피이알을 올리려면은 이익이 얼마나 급증하느냐가 중요한데, 누는 내년에 이익 성장률이 한 백 퍼센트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퍼 삼십오로 유지된다고 했을 때 백 퍼센트 이익 성장률을 노려볼 수 있는 게 누다.
근데 퍼가 아직은 삼십오일지 이십오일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삼십오일 가능성이 좀 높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이, 삼 주 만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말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는 숫자라서 일단은 삼십 부근에 있으니까 한 삼십오 정도라고 좀 생각은 들거든요.
맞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만약에 누를 투자하고 싶으면 연말에 붙여서 하는 게 좋겠죠.
그치.
왜냐면 첫 적정 주가가 나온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 카카오뱅크가 미리 선례가 있어서 우리가 조금 쉬었어요.
음.
그러니까 얘가 내년에 한 삼, 사십 퍼센트 매출액 성장하는 대신에 이익은 급증하거든요.
음.
카카오뱅크가 이 년간 이익이 급증했단 말이죠.
음.
그래서 얘도 이 급증 구간에 있으니까 내년에 이익 백 퍼센트 예상이 잡혀있는 게 합리적이다 라고 우리는 판단이 되잖아.
음. 그치.
충분히 도달할 수 있다.
맞아. 그래서 누 같은 경우도 내년에 어, 백 퍼센트 정도 이익을 노려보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좀 생각됩니다.
기대해 볼 수 있다. 대신 적정 주가가 피이알 삼십오인지 이십오인지 이거 확인해야 돼요.
그치. 어, 그래서 그 초벌이니까 여러분 당장 지금 우리가 뭐 적정 주가가 얼마다 언제 들어가세요 라기보다는 어, 이런 기업이 이 정도 기대 수익을 갖고 있고 저희랑 같이 이제 매주 추적을 하면서 이제 진짜로 투자를 미국 주식도 이제 그 투자를 집행해야겠죠. 그때는 이제 적정 주가라든가 모든 게 나오면서 이제 한번 또 재벌 그 다음에 뭐 삼벌 해서 이제 영상이 계속 올라갈 겁니다.
아마 일월 달까지도 계속 할 수 있어요. 일, 이월 달까지. 왜냐하면 걔 사 분기 실적이 그때 다 나기 때문에 아마 일, 이월 달까지도 계속 좀 긴장한 상태로, 어, 계속 리뷰를 하면서 계속 기대 수익 측정할 수 있어요.
맞아, 맞아. 어. 음. 그치, 그치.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제 같은 브라질 기업으로 어, 이엔티알이라는 ticker를, 아, 아이엔티알을 가-, 가지고 있는 인터엔코?
음, 아이엔티알. 어, 코퍼레이션.
인터엔코, 어, 인터엔코퍼레이션, 인터엔코라는 회사가 있는데 누랑 사업 구조가 굉장히 비슷해요. 브라질의 핀테크, 특히 이제 브라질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금융이 낙후됐다고 해요. 낙후됐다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집, 어, 지방에 가면 아예 은행이라는 인프라가 없대요.
인프라가 없지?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누가 선봉장으로 이제 뚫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후발주자가 이제 인터엔코라고 해가지고 이제 핀테크를 통해서 금융을 브라질 곳곳에 퍼뜨리는 이제 그런 일을 해주고 있는데 이 친구도 내년에 이익이 세 배가 잡혀 있어요.
얘도 누랑 퍼가 비슷해요.
음.
피알이 지금 삼십 배 정도 올해 첫 출전 그래서 삼십일지 이십일지 확인해야 돼요.
어?
근데 있지만 이익이 급증하고 있잖아, 올해.
맞아.
이익이 급증하고 있거든요.
급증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년에도 세 배 급증한다고 잡혀 있으니까 그러면은 PER로 갔을 때 세 배라는 기대 수익이 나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얘가 피알이 세 배 이상 순이익이 성장한다고 잡혀있는데 우리가 검토해보는 거 좀 합리적이다.
음, 맞아.
어, 그래서 얘도 적정 주가가 삼십오일지 이십오일지 모르겠지만 어, 적정 주가에 사면 최소 두세 배 정도 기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그치, 그치.
우리는 노리고 있다. 얻을 수 있다가 아니라 우리는 노리고 있다.
노리고 있다.
그리고 이건 우리가 자신 있는 부분이다.
음, 맞아.
피이알이다. 한국도 우리 피이알은 자신 있거든요.
맞아요.
피에스알이 지금 긴가민가 거려서 그렇지.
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호텔 체인이 하나 있어요.
어,
럭셔리 호텔이라는, 어, 럭스 어반 호텔.
럭스어반 호텔.
그래서 엘유엑스에이치를 갖고 있는 ticker인데 이 호텔이 이익이랑 매출이 급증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호텔도 이제 PER로 가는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PER가 내년에 네 배 성장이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얘는 신생 호텔 체인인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은 호텔을 급, 그러니까 뭐랄까 확장을 지금 급속도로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매출액 성장도 백팔십 몇 퍼센트 막 늘고 순이익이 그동안 적자였어요. 그러니까 작았던 기업이었죠.
음,
근데 오, 이번 분기부터 흑자로 돌아서 가지고 경영진이 자신감이 조금 엄청나요.
맞아.
뭐 확고하게 내년에 이미, 이미 지금 십일월인데 내년에 두 배 성장하겠다고 잡혀 있거든요.
음.
<laughs> 뭐, 어, 어, 가이던스도 올리고, 그래서 자신감 확보하고 이익 나오는데 우리가 좋아하는 게, 우리가 잘하는 게 피알이잖아요.
경영진이 말도 하고 계속 올리고 가이던스도. 음.
피알이 이십오 배로 지금 형성돼 있다.
높지 않죠, 그렇게?
높지 않지.
어, 그치.
우리나라에 많이 본 피알이죠. 브이티도 피알 이십오예요.
맞아.
그러니까 미국, 미국, 미국 체인인데, 호텔 체인인데 비싼 거 아니라는 거죠.
음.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실적이 진짜 영 점 팔, 그러니까 네 배 성장하는 모습을 확인하면은 아주 뭐 피이알 이십오에 네 배 성장하는 거는 부담 없이 아주 접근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번, 요번에 발견한 이 호텔, 럭스어반 호텔도 어, 좀 주의 깊게 봐야 된다 하는 겁니다.
이익이 정말 내년에 한 두 배에서 네 배 사이에 잡혀있기 때문에 올해보다요.
음, 그치.
근데 문제는 저 이익이 진짜 뜨냐?
맞아.
이거지.
그치. 왜냐하면은 이게 엄청난 고성장을 하겠다고 잡아놨는데 이걸 실제로 해내는지가 이제 문제인 거죠.
어. 어.
해내기만 하면은 주가는 올라갈 텐데 이 실제로 해, 왜냐면 호텔이 지금 좀 특이한 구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코로나 때 문 닫았던 호텔이나 그런 부동산 회사들이랑 계약을 해서 도시의 호텔을 계속 오픈하는 그런 구조라고 지금 대충 대략 조정해서 나오는데 이거가 진짜 잘 돌아가서 이익이 나오는 모습만 확인한다면은 그때 접근을 하게 되면은 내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래서 기대 수익도 높지만 위험도도 높다.
음,
대신 기대 수익률은 최소 두 배에서 최대 네 배 정도까지 우리가 생각해보고 있다.
음.
라고 조금 피알도 나쁘지 않다. 이십오잖아요.
이십오 배. 어, 나쁘지 않습니다.
어. 어.
그 다음에 얘랑 좀 비슷한 또 업체가 에이피엘디, 어플라이드 디지털.
어, 우리, 우리 잡주 우리 많이 올랐어요.
아, 우리 잡죠. 그 어저께 십사 퍼센트인가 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지, 하루 만에.
어, 하루 만에.
어, 그래서 근데 아마 이 친구가 원래 비트코인 채굴하던 회사가 이제 그 비트, 어, 그 비트코인 채굴하던 그 서버를 에이아이 서버로 이제 바꾸면서 그 클라, 에이아이 클라우드 바꾸는 건데 이게 웃긴 게 또 비트코인이 급등하네.
에이아이 클라우드, 에이아이 클라우드 없지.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비트코인에도 또 이게 어떻게 좀 연관이 돼가지고 주가가 급등한 것 같은데, 이 회사는 이제 비트코인보다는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버로 이제 전환을 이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실제로 전, 전분기 에이아이 클라우드 매출이 일어났죠.
우리가 한 몇 달 전부터 계속 리뷰하고 계속 조금씩 사들였던 회사예요.
음.
근데 그때 처음 사들였을 때 느낌은 피에스알 아니야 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피에스알, 왜냐면은 얘가 피에스알이 지금 매출액이 두 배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음.
근데 비트코인 같이 채굴하는 비슷한 업체는 피에스알 오 정도의 거래가 되더라고요.
음.
한 지금 세네 개 정도 우리가 찾았는데 그게 사백 퍼센트씩 막 올라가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근데 얘는 매출 두 배니까 벌써 이게 뒤틀렸죠.
음.
그리고 이익이 급증하기 시작한다고 잡혀있고 경영진도 뭐 에비타나 그거 뭐 급증한다고 잡아놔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익 기다리고 있거든요, 사실.
맞아, 맞아. 어. 요번 영상 처음에 말했던 음. 피에스알로 평가를 받았다가 이익이 급증하면서 퍼로, 그리고 기본적으로 피에스알보다는 퍼가 조금 더 그 안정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 그 가장 근본, 어, 근본 투자가 피에스, 피이알이거든요.
근본이지. 어, 근본이지. 어.
그래서 피이알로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구간에 그 어플라이드 디지털 에이피엘디가 들어와 있으니까 투자자들이 그걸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얘가 또 이익이 많이 잡혀 있어요, 엄청.
음. 진짜 많이 잡혀 있어서 우리도 좀 놀랄 정도로 많이 잡혀 있거든요. 이익 증가율이.
어, 그래서 거의 뭐 만약에 진짜 이 경영진이 말한 대로 이익이 난다면, 그 하- 예상치대로 난다면 거의 내년에 얘도 다섯 배, 여섯 배 정도 퍼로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할 정도로 하는데, 적정 가격은 뭐 연말에 되면서 아니면 이익이 나는 거 보면서 찾아, 어, 찾아가겠지만 어쨌든 이익이 엄청 급성장에 잡혀있는 회사다.
적정 가격 없지. 어. 그러니까 영진이가 말했던 거 진짜 최선의 시나리오고 이게 이익이 지금 안 나요, 사실.
음, 맞아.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적자였다가 지금 적자가 없는 그 뭐야, 똔똔이 수준 뭐야?
영, 영.
영. 영 정도 수준까지 올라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월 초에 이제 다음 실적이 매우 중요한 거죠.
음,
우린 근데 거기서 다음 실적이 이렇게 나면 우리 주력 종목으로 들어가겠죠.
음. 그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이 아니고 그 일 분기 실적이 민영이 말대로 나면 그때 가능성이 이제 아주 커지는 거예요.
<laughs> 아니면 나기 며칠 전에 미리 살짝.
음,
왜냐면 이거 급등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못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우리도 계산을 하고 있는데 요즘 근데 이게 지금 주가가 급등하는 게 비트코인 때문에 올라가는 거라서 사실 우린 이익 기다리고 있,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내년 일월 초에 얘는 진짜 중요한 순간이 온다.
라고 조금 어.
환골탈태를 준비 중이다 라는 회사입니다.
근데 어 뭐 돌아가는 상황 보면 맞지?
그치?
어, 에이아이 부족하고 이게 증설만 제대로 되면 돼요.
음.
얘가 미친 듯이 그 데이터 센터를 증설하고 있어가지고 음.
맞아, 맞아.
매, 내, 내년에 이익만 나면 우리 최선호 종목이다.
그리고 그치. 그리고 클라우드란 사업이 이익이 난다는 거는 좀 많은 다른 기업들을 통해서 아마존부터 해가지고 알고 있으니까 한번 실적 추적을 잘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음.
다음 가볼까요? 그 다음에는 디알씨티라고 다이렉트 디지털 홀딩스라는 회사인데 그 소비자 뭐 구매 관리 뭐 그런 재고 관리를 디지털로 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도 퍼가 이십오 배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데 깔끔하죠. 이십오 배 정도니까 지금 연말에 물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근데 내년에 이익 성장률이 거의 두 배 정도 잡혀 있으니까 얘도 퍼 이십오가 맞고 이익 성장률이 내년에 두 배를 한다면은 백 퍼센트 성장률을 노려볼 수 있다.
네, 매출액 성장률은 아까 앞서 한 것보다 떨어지지만 이익이 급증하고 있는 구간이지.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적자였다가 미국 기업이 이익이 내면 급속도로 이익률이 올라가잖아.
맞아, 맞아. 왜냐하면 이게 이익이 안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퍼센티지가 클 수밖에 없겠죠.
음.
백이었던 애가 이백 되는 것보다 일이었던 애가 백 되는 게 훨씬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익이 급증하니까 이 주가가 지금 이제 이 퍼로 맞춰주면서 어떻게 모습을 보일지 백 퍼센트 성장이 될지라는 걸 관찰할 때 아주 좀 유용한 그런 회사들이 지금 몇 개 있어요. 주의해야 될 부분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그리고 이거 리뷰하는 게 올해 큰 폭으로 다 많이 오른 증명된 애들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어.
기본적으로 올해 좀 의미 있는 첫 양을 세운 친구들, 세울 가능성이 높은, 정확히 말하면 십이월이 남았으니까.
어. 이 주 남았어. 이거 많이 남은 거예요, 지금.
어, 그래서 높을 친구들로 이제 해서 하고 있으니까 한번 이제 쭉쭉 한번 초벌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차트랑 같이 우리가 얘기한 이익률 같은 거 쭉쭉 보시면서 이제 좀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이엠지엔이라는 이뮤노젠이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이제 암치료 제약 회사인 것 같아요. 근데 이십사 년도에 퍼로 바뀌는 구간이 얘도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퍼로 바뀐다면 이익이 네 배 증가한다고 지금 예상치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익이 네 배인데 지금 퍼가, 이게 퍼로 잡혀있지.
어, 퍼로 잡혀 있는데 퍼가 지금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삼십오 정도 되려나? 사십? 얘가 한 사십, 삼십오에서 사십이었던 걸로 기억나요.
어.
근데 내년에 이익이 네 배 잡혀 있, 있는 게 이게 우리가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진짜 네 배 이익이 더 나?
그러니까 진짜 돼?
왜냐면 이익이 네 배 잡혀 있으면 그 네 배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그냥.
음.
그래서 이게 우리가 그렇게 검토를 그러니까 초벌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뭐 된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저거 내년에 얘네가 증권사가 잡아놓은 이익이 증가율이 진짜 돼?
음.
라고 해서 우리가 계속 검토를 할 거거든요.
그렇다고 뭐 아직 모르니까 그냥 아예 제-, 아예 그냥 무시해버릴 수도 없는, 없는 거잖아요. 될 가능성이 있는 회사, 증권사도 바보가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초벌로 한번 이제, 그리고 암치료 제약회사들은 또 이익 나기 시작하면 또 쭉쭉 나기도 하는 그런 특성도 있어서 한번 이렇게 이런 회사도 이제 제약회사들이 몇 개 있어요.
어, 맞아요.
그 다음 회사도 엠아이알엠이라는 회사인데 이, 이미룸 제약이래요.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담즙에 관련된 치료약을 하는 제약회사인데 이 친구는 피에스알이에요. 아직 적자 회사고 피에스알 열 배 정도로 작년에 올해 두 개 섰는데 열 배 정도 근방인 것 같은데 내년에 이 매출액이 팔십 퍼센트 증가 예상을 합니다.
그럼 올해 백 퍼센트 넘게 매출 증가했나?
그치 그치. 올해 한 백 퍼센트 넘게 한 백이십 퍼센트 정도 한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매출액이 백 몇십 퍼센트 다음에 이렇게 좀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치.
그러니까 충분히 내년에 한 오, 칠십 퍼센트 정도 할 수 있다.
어, 그리고 얘는 이제 확실하게 피에스알로 가는 거예요. 왜냐면 아까 말했다시피 퍼가 조금 그래도 이익이 나야지 퍼로 계산할 수가 있는데 뭐 바보가 아닌 이상 얘는 퍼 뭐 천오십이 이런 건 없거든요.
어, 적자고. 그리고 이 년 연속 양봉, 그러니까 이 년 연속 올랐다는 거야.
어, 그치.
이 년 연속.
이 년 연속 연동, 연봉 피에스알 열 배 수준에 있다 하는 겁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엠비티에스, 그 나비타스 반도체라고 음. 고전력 반도체 우리가 예전에 한번 리뷰를 한 적이 있어요. 그 전기차 충전 같은 거 할 때 고전력 반도체가 필요하다라고 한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도 피에스알 주식이고 피에스알 열다섯 배 정도지 않나라고 하는데 그 아직 이 친구는 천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하고 내년에 매출액 성장률 칠십 퍼센트가 잡혀 있습니다.
매출액 십오 배면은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피에스알 이십이지 십이지 모르겠네요.
음, 그치.
그치? 근데 얘도 한 내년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잡혀 있으니까 어, 칠십 퍼센트면 고성장이라서 일단 이거, 이 친구도 진짜 매출액 성장률을 잘하나 볼 필요는 확실히 있겠네요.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음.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알디엑스, 이 친구도 피에스알 주식입니다. 피에스알 열 배 정도로 두 개째 올해 양봉인데 열 배 정도로 지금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올해 백이십육 퍼센트 매출 성장했는데 내년에 오십육 퍼센트로 잡혀있긴 한데, 어, 요 정도 성장률을 갖고 있고, 아니면 오십육 퍼센트 조금 이상할 수도 있어요.
합리적이네.
백이십육 퍼센트니까 뭐 아까 앞서 말한 것처럼, 어, 육십, 칠십까지도 할 수 있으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이제 이연량의 피에스알 열 배 정도 수준이다 라는 거.
육십, 칠십까지. 음. 어, 근데 내- 내가 그때 봤을 때 이십 배, 이십 배, 십 배가 아니라 십 배, 십 배가 두 개였었나 보지?
어, 십 배, 십 배, 제가 한 거는 십 배, 십 배거든요. 근데 한번 혹시나 더 영상 올리기 전에 한 번 더 계산을 해볼게요.
음. 이제 우리가 조금 심보텍 여러분 그 우리가 조금 제외를 했어요.
어.
왜냐면 얘가 내년에 이익이 얘도 피에스알 주식이었었는데 그 피에스알 주식인데 이익이 나기 시작한다고 적혀 있어요.
음. 음.
그럼 이익이 나기 시작하면 피알로 바뀌거든요, 이게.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긴가민가 해지는 거예요.
맞아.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잘 들어보세요.
저것도 있다. 셀시어스 하겠다.
아, 셀시어스 안 했네. 셀시어스도 하는 그 미국의 심보텍 얘기하고 셀시어스 넘어갈까요?
어, 시, 어.
신보텍부터 하면 이 친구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삼 분기 결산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얘네는 시-, 어, 구월 달에 이 회사가 그 일 년치가 끝나는 거예요.
구월 결산이 구월 결산.
그러니까 한마디로 삼 분기니까 지금 이미 신보텍은 이십사 년도가 시작된 거죠.
이십사 년.
근데 이십사 년도가 시작됐는데 이십사 년도치로 매출액이 이십 배에 와 있어요.
음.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익이 급증한다고 잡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달까지는 매출액 이십 배면은 꽤 많이 와 있을 확률이 다분하고, 그 다음에는 퍼로 바뀔 수도 있으니까 물음표가 뜨거든요. 근데 그 다음 해에 진짜 이익이 나는지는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달이 지나고 나서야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이 친구는 지금 지금 투자를 피에스알로 하자니 주가가 많이 가 있고, 그렇다고 PER를 적용해버리자니 시간도 많이 남고 얼마나 적용될지도 모르겠고 라고 해서 조금 제외를 시킨 경우입니다.
내년 구월에 보겠다 이 소리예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셀시어스가 있는데, 셀시어스 이제 미국에서 이제 게토레 같이 이제 음료 먹는 건데, 어, 늘려준대요.
운동하기 전에 그 먹으면 운동 효과를 어,
그래서 뭐 셀시어스 측 입장은 유일하게 우리가 의학적인 효과가 되는 음료다라고 하는데, 미국에서 엄청 급성장했고 이 친구도 올해 이익이 폭증해가지고 올해 좀 의미 있는 PER 삼십오인가요? 이 정도로, 어, 이십오인가요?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그 정도로 들어오는 게 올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자세한 건 여기 써드릴게요.
어, 그래서 셀시어스도 계속 약간 조금 하다가 올해 이익이 폭증하면서 이 PER로 바뀌면서 내년에도 이익이 급증하면은 이 바뀐 PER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는 거예요, 지금.
네, 매출액도 이제 급성장했고 우리가 보기에 뭐, 근데 얘는 이제 우리가 증설 부분은 조금 더 알긴 해야겠죠.
음. 맞아. 이 친구가 조금 안타까운 게 미국의 매출액이 구십 퍼센트가 나요, 미국에서. 그러니까 미국에서 구십 퍼센트가 나고 있으니까 아까 말했던 새로운 요인을 생각하기가 이제 조금 이제 어렵죠. 미국에서 계속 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미국 내에서의 capa가 어느 정도인지, 민혜가 말한 대로 증설 부분을 왜 우리가 궁금해 하냐면은 증설 부분이나 capa가 남아있어야 미국에서 더 팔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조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건 이익이 진짜 증가한 조사하면서 이제 셀시어스 같은 경우도 PER로 해서 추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익 증가율이 있는데 올해 이익이 백 퍼센트 가까이 넘게 증가, 매출액만 백 퍼센트 증가했고 이익은 훨씬 많이 했어요.
음, 맞아. 어, 이익은 더 했던 것 같아요. 급증 구간, 이익 급증 구간.
한 이익 급증가가 한 이 년 오거든요.
음.
근데 이제 내가 궁금한 건 충분히 아까 영자가 설명했듯이 내년에도 만약에 오십 퍼센트 성장하면 그 capa가 있어야 되거든요. 공장 돌리는 거니까.
제조업이니까요.
어.
팔아야지, 만들어야지.
근데 이게 내년까지 증설 그게 없다면 여기서 그냥 매출 이십 퍼센트 그냥 고정되어 있는 거니까 그 부분만 조금 알아내면 뭐 될 것 같아요.
맞아. 어. 음. 음.
그러면 이것도 내년에 우리가 그때 검토했을 때 백 퍼센트 정도 가능성이 있다.
맞아. 괜찮다.
매출 오십 퍼센트 증가하면 약간 영업 레버리지 같은 것도 있거든요.
제조업 특성상 이제 조달 비용이 싸질 거 아니에요.
어. 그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거는 조금 더 검토를 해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초벌이니까 어. 계속 계속 다 내, 재벌, 그 다음에 계속해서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아, 이렇게 매출액이나 이익이 급증하는 회사가 있구나. 그 다음에 두 번째, 매출액으로 이 회사를 보는지 이익으로 보는지 이 두 개는 확실하게 이번 영상에서만 잡고 가시면은 십이월 달 이 주 남았잖아요. 이 주 후에 적정 주가를 구하고 그 다음에 내년치의 가이던스를 통해서 내년치 그 기대 수익을 구한 다음에 투자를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리비안 같은 경우가 여기 우리가 지금 순위 없죠.
음.
왜냐면 일단 증자를 먹어서 지금 우리가 못 올라갔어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이제 계속 조사를 하다 보니까 내년에 공장 셧다운이 예정돼 있어요.
음.
그 이, 삼 분기 여기 사이에.
음.
애매하죠?
이익이 늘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어.
물론 공장을 더 잘하기 위해서 멈추는 건 맞지만 공장을 멈추는 것도 맞아요. 그러면은 차를 팔고 매출액을 늘리려면 차를 팔고 공장을 팽팽 돌려야 되는데 요게 내년에 한다면은 오히려 공장 증설이 좀 완료되고 그다음에 뭐 새로운 차 모델도 뭐 개발, 그러니까 그걸 위해서 공장 증설한다고 하니까 그런 거 나오는 거 보면서 진짜로 우리가 원하는 거는 리비안이 공장도 증설도 끝나고 신차도 나오면서 차를 팽팽 팔기 시작할 때 가는 게 더 좋지 않나, 쉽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비안이 결국 이 소리예요. 내년에 오를까 후년에 오를까 결국 요 스토리인데, 사실 우리가 올해 노렸던 건 완벽해갖고 치고 간 다음에 양봉을 이렇게 딱 세우는 거였었는데 이게 찐빵 돼버렸잖아요, 이렇게.
음, 음,
왜냐면 피에스알 주식에서 이 한 해 오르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음,
왜냐면 얘가 정말 믿을 근거는 주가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안 나잖아요.
음,
이 기반이 없으니까. 그래서 얘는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내년인지 후년인지 모르겠다.
음,
근데 우리가 확실한 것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맞아요.
그 다음에 소파이, 소파이도 지금 우리가 언급을 안 했죠?
맞아.
왜냐면 소파이가 내년에 이 급증이 잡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내, 내년 이익이 날 거예요, 소파이는.
음,
피알 지금 누랑 인터 엔코 이런 거 보니까 피알 요런 핀테크 뱅크에서 피알 삼십오에 수렴되는 경향이 있다.
음.
그럼 이게 나는 거 보면서 피알 삼십오 잡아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이게, 이게 얼마큼 나는지 모르죠.
그치. 소파이가 완전 미지수지. 이익이 얼마큼 날지가.
어, 이게, 이게 모르겠으니까 뺀 거야. 우리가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어.
만약에 얘가 이익이 급증해갖고 뭐 피알 십오밖에 안 돼 하면 삼십오까지 올라갈 거니까 많이 올라가겠죠.
그치.
그러면 어, 그 윤곽이 잡히지 않는 건 지금 다 뺀 거예요.
윤곽이 잡히겠지. 음,
리비안은 공장 셧다운이 있고 주가가 올라가고 주가가 안 올란다는 소리 아니에요. 모르겠다는 소리지.
음.
아니면 진짜 주가는 호재성 재료에서도 얘 왜냐면 내년에 그 뭐야 리비안 보급형 발표한다고 했었는데
R, R, 알에스투?
알투 알투 모델을 연초에 어떻게 생겼는지 얼마일 건지 발표를 하고 막 그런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알투, 알투, 어. 음,
근데 우리가 말한 거 우리가 매출액 기반인지 이걸 잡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리비안 같은 경우 우리가 올해 연봉 노렸, 상승 노렸었는데 이거 못 갔으니까 우리 원칙이 벗어나거든요.
음, 음.
이거 이거 서야 되지 되는 거.
그치.
그래서 뭐 소파이 같은 건 피알로 분명히 갈 텐데 우리가 누 한번 겪어봤잖아요.
음.
이거 피알로 가요.
맞아. 갈 거예요.
이거. 그럼 삼십오일 텐데 이게 어느 정도로 급증할지 아직 모르겠다. 근데 뭐 두 배 남았으면 우리가 또 소파이 언급을 또 하겠죠. 여러분 이익 나기 시작했는데 이거 두 배 정도 날 것 같아요.
그치.
이렇게.
어. 이게,
아니면 미리 알아볼 수도 있는데 대충 영업이익률 이십 퍼센트 때리면 어 그것도 좀 더 일단 초벌이니까 소파이 초벌이 아니 소파이 초벌이래.
맞아. 그런 거 해서 할 수 있는데, 어, 소파도 한번 해보죠.
올해 미국 주식 지금 초벌이고 종목이고 이 급증하는 애들만 말해준 거지 적정 주가나 아직 연말이나 어떻게 되는지는 몰라요.
어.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잡고 이제 연말까지 쭉 추적하면서 이제 배분을 하겠죠.
음.
연초, 연말, 연초 이렇게 이렇게 해요.
그치, 우선순위대로 해서.
우리도 근데 궁금한 게 아직 우리도 몇 가지 더 있거든요.
음.
그래서 좀 더 파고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뭐 또 일 주, 이 주 뭐 이렇게 가니까 더 가까워지겠죠?
그치.
우리 판단이 좀 내년에 뭘 해야 될지.
음, 그치. 근거가 더 생기겠지.
어.
주가도 점점 연말에 수렴을 하- 할 거고.
근데 미국이 확실히 기회가 크네요. 이익 증가율도 많이 잡혀있고.
맞아, 맞아. 뭐 아까 말한 그런 호텔 체인이라든가 뭐 에이피엘디라든가 뭐 이런 애들도 뭐 잘만 되면은 네 배 막 이렇게 할 수 있고, 누 같은 친구는 뭐 안정적으로 두 배도 노려볼 수 있고 뭐
음. 음. 우리 사실 백 퍼센트 정도면 만족하거든요.
맞아.
연에 백 퍼센트씩 계속 내면 여러분 엄청 부자 되는 거예요. <laughs> 막, 그지?
그치, 그치.
그리고 그걸 못 해내니까 문제인 거예요.
맞아.
못 해내니까.
음.
그래서 우리가 연초 올해 실수한 거나 그런 거 다 보충해갖고 좀 해봤는데, 이제 한번 또 내년에 시도를 해보고 뭐 되면은 좀 배울 게 없었으면 좋겠는데 이제.
음. 그치. 어, 이제 그만 배웠으면 좋겠네, <laughs> 제발.
<laughs> 어, 그래서 한번 해보죠.
제발 부탁이니까. <laughs>
일단 초벌로 일단 오늘 해봤어요.
음.
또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주시고요.
음.
그리고 계속해서 한 적어도 일주일에 영상 하나씩은 올릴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바빠요. 이게 막 조사를 좀 해야 돼가지고 어, 한 이삼십 개 됐었어요.
엄청 추려낸 거예요, 이것도 지금. 사실 여기 공책에 적혀 있는 건 한 이, 어, 이십, 삼십 개 되는데, 그 급증한 애들로만 지금 추려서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
그리고 우리 이런 생각도 있어요. 이게 진짜 될까? <laughs> 아, 수치로는 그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진짜 돼?
그러니까. 네 배를 성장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laughs> 어.
어, 네 배 이익 증가하기 쉽지 않은데 되나?
음. 그래서
한번 해보죠. 우리 근데 해보고 나서 판단하는 스타일이라서 뭐 지금 해볼까?
그치, 그치. 여기까지 해볼까요?
어.
세상을 바꾼 여러분,
올해도 화이팅!
미래에서 만나요.